아, 오랜만에 이 소리 또 듣는 것만 좋습니다. 테드입니다. 게임 스타트. 지금 운영 정책과 함께 사기 예방하기. 아우, 이거 엄청 많더라 채팅창에 진짜. 대런에다가 뭐 노르테유 베테랑 대리부터 뭐 대리가 엄청 많더라고요. 문제가 좀 되는데. 그래, 바로 아이스테마 백작 마리드가 나왔다고 해서 일단은 상점 비밀 코드 백기사 나왔고 모스 나왔고 꾸미기 페인트. 아, 역시 바로 백기사 레드 컬러가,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아요. 메인 배너에 이게 안 떴기 때문에 일단은 썸네일 뽑을 거 캡처 살짝 좀 해주고. 클래스! 자, 그래서 요거는 기존에 다른 거랑 다르게 페인트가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뭐가 들어가나 봤는데 어, 이 고급 카트 수정석이라는 게 들어가는데 지금 이게 몇 개 들어가죠? 마흔네 개. 마흔네 개면 이거 한 개짜리. 어, 이거 왜 빵원이에요? 나 뭐 아이템 있나봐. 어, 개꿀?
Upgrade.
변경했습니다. 그래서 요걸로 좀 일단 달려볼 거고. 야, 이거 잘 맞네. 공주 디즈니라 아주 그냥, 아유, 그냥 너무 이뻐. 그래. 근데 오늘은 메인이 너, 니가 아니다. 바로 시간의 상점에서 백작 비밀 코드가 지금 등장을 했어요. 그래서 요거는 잘 나오기 때문에 일단 요거 하나짜리를 딱 돌려가지고
잠시 후.
되게 안 나온다. 생각보다 엄청 잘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별로 안 나오는데? 바로 사용. 가보자. 어, 바로 나와서 밑에 백작 마리드 나왔습니다. 의상이 백작이 아니라 이게 세트로 나온 것 같아요. 확인. 진주 리본 등장식. 오케이, 요거 좀 약간 이쁜 것 같다. 그리고 야, 설마 이거밖에 안 나왔냐? 백 개를 깠는데? 처음 보는 것들이 조금 나오네요. 지금 보니까. 끝이야? 어, 약간 너무 창, 창렬이다. 이거 백, 백 개 깠는데 이거밖에 안 나오면은 뭐뭐 나오는 거지? 저 카, 저기서? 어, 정확하게 백작 비밀 코드에서 뭐가 나오는지. 이거, 아, 오라. 요거랑? 아, 야, 이거, 이거 귀여운데요? 별거 아닌데 이거 귀엽다. 딱히 그렇게 좋은 건 없는 것 같은데 일단 오라는 좀 뽑고 싶은데. 가자! 오십 개 모았습니다. 이것도 한번 더 그냥 가보자. 야, 안 나오는 거 실화냐 이거? 더럽게 안 나오나. 어, 나이스! 궁정 귀족 오라 등장해. 스키드가 지금 안 나왔는데 나중에 또 나오면은 어, 해보도록 하고. 이거 그러면은 캐릭터 옵션 좀, 좀 보여드려야겠죠? 백작 마리드 같은 경우는 기본 파워 일 점 이에 순간 부스터 시간이 플러스 오. 이거 기존에 가장 무난한 배지. 기본 파워 일 점 오. 그러니까 백작 마리드는 기본 파워를 보고 쓰실 거면은 안 뽑는 게 답입니다. 네, 돈이 아까워서 안 뽑는 게 맞고. 코스튬? 이거 왕관이 있는데 또 왕관을 <laughs> 착용할 수가 있나요? 어, 이거 리본 달아주고. 아, 헤어 이런 거 하나도 못 따네요. 지금 보니까. 고글 기갑 고글 쓰면은 조금 그런데 어, 약간 좀 세련된 사모님 같은 느낌으로 어, 이것도 왕관을 달아주는 게 좀, 아, 이거 조금 거시기한데 이거 너무 과도하게 꾸민 듯한 느낌인데 그래, 이렇게 가는 게 테드 스타일이지. 제가 요즘에 게임을 많이 안 뛰었는데 간만에 랭킹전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어, 좋아. 시작할 때 약간 좀 숙이면서 인사하는 거 약간 좀 시어머니 컨셉 좋았고, 그나마 이 맵은 한 바퀴짜리라서 오랜만에 해도 감 잡을 것 같은데. 좋아. 아, 이거 말 이거 풍선 대가리 이거 씨, 이거 되게 별거 아닌 거 신경 쓰는데. 좋았고, 그게 모아주자. 나 있다. 백기사가 왜 이렇게 많냐? 라인 좋았고 테드야 깔끔했다 진짜. 야, 오케이 오케이. 야, 야 앞에 잘한다. 누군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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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못 들어가면 안 되는데? 와, 이거 박을 뻔했네 이거. 좋았어. 카트 뻥안치고 제가 지금 한 사 일 만인가 오 일 만에 좀 하거든요. 왜냐면은 다른 모바일 게임들이 지금 신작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조금 바빠가지고 제가 제대로 신경을 좀 못 썼거든요. 그래서 티어가 이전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그대로예요. 제가 게임을 거의 못 뛰었습니다. 그래서 어, 빡게임도 좀 연습하고 고가도 빨리 사십사 초인가 찍어야 되는데 몸뚱아리가 하나라서 진짜 쉽지 않습니다. <laughs> 나이스. 되게 좋고. 아, 못 들어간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방향, 방향 좋아. 지금 나쁘지 않은데? 이거 안 꺾고 그냥 직부 꽂아도 되더라고요 보니까. 이런 식으로. 어, 미안하다. 일 등 먹을게. 일, 이, 삼, 사. 야, 우리 편 지렸고. 야, 미쳤다 이거 진짜. 아, 기록은 그렇게 좋진 않은데 이거 퍼펙트 하면 점수 더 주나요? 이거 오늘 랭겜 첫 게임이라 점수 한번 보고 잠깐 가죠. 과연 십 점밖에 안 줘? 아, 까비 까비. 클래스! 쉬운 맵이 나와서 쉬운 맵은 할만하지 솔직히. 백기사면은 운동장 백기사 하나 둘 셋. 찐인가 뭐? 아, 이거 처음에 좀 세게 보낸다. 그거 먹을 수 있나? 이게 안 돼버리네? 손이 꼬이는 거, 어, 이러면 안 된다. 야, 이러면 안 돼. 뒤에 우리 편. 난리 난데, 이거? 아, 팀부들레 지렸고. 빡센데, 이러면. 여기서 하나 모아주고. 꼴찌인데 충분히 가능합니다. 야, 뭐야? 뭐야? 렉이었냐? 붕시였냐? 뭐냐, 방금? 뭐예요? 나 앞에 사람 없었는데? 있었냐? 아, 개짜증나네, 이거. 또 분시하려나? 분신 아닌 것 같은데? 어, 좋았고. 어, 사고 많이 났고. 좋았다. 회복하면 돼. 아, 팀부, 아, delay 미쳤네, 진짜. 팀부 delay 오늘따라 너무 심한 것 같은데?
좀 더 꺾을 걸 그랬나? 되나 이거? 안 되네. 그래, 빨아야 된다 지금 테드야. 자, 이렇게 해서 승리. 순위는 좀 좋지 못한데 아, 뭐 복귀한 것 치고 나쁘지 않아. 오케이, 파이팅 해보자 테드야. 못해도 팀부가 있으니까 못해도 사십오 초 찍어야 된다 이거 진짜 인간적으로. 게다가 지금 사 대 삼이거든요. 훨씬 유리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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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싸움 초반에 뭐 그렇다 쳐도. 오케이, 버리. 아, 예, 예. 아, 안 좋아 지금. 팀빨이 있으니까. Thank you. 좋았어. 어, 야야야야야야, 나와, 나와. 잠깐, 이거, 예, 이건 아니지, 시장. 아, 아, 야야야. 그냥 가야겠다 이거. 아씨. 사고가 없길 바라면서. 야야야, 어, 벌써 난리 났다 진짜. 나 혹 갈 뻔했다. 아, 좋은 성적 안 나오겠다 이거. 아. 아, 사십오 초 나왔네. 팀부 받아서. 아, 팀부빨로 나오긴 나왔네. 백기사 레드 컬러는 기존에 여러분들이 상점에서 보셨던 레드랑은 되게 달라요. 그래서 그거를 확실히 좀 아시고 구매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거 굳이 막 건전지 천 개 가까이 쓰면서 바꿀 필요는 없는데, 저는 크리에이터고 이제 조금 좀 튀거나 특별한 걸 원하지 않습니까? 제 스타일상. 그래서 구매를 해봤는데 컬러를 좀 보여드릴 겸 주형도 같이 보여드려서 어떤지 좀 비교를 좀 해봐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죠. 패스!